이백의 송장사인지강동, 장한 강동거, 장한이 강동으로 갈 때에는 정치 추풍시, 딱 가을바람 불던 때였지. 천청 일안원, 맑은 하늘에 기러기 한 마리 멀리 날아가듯이. 해활 고범지, 광활한 바다에 한 척 돛단배 여유롭게 흘러가듯이. 백일 행욕모, 훤한 해가 넘어가 저물려고 하고. 창파 묘난기, 푸른 파도는 깊어져 만날 날이 어려워질 것이니. 오주 여견월, 강동에서 만약에 달을 보면 천리 행상사, 천리 떨어졌다 할지라도 날 좀 생각해 주게나.